안녕하세요. 더빙스쿨의 준쌤이에요. 수학 공부 함께 즐겁게 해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짝수와 홀수를 알아볼 거예요. 교과서 이십팔 쪽을 펴볼까요? 어? 이분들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교과서 팔 쪽, 구 쪽에 나왔던 아버지와 어머니예요. 그림에서 아버지와 어머니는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아, 할머니 생신잔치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무엇을 들고 계신가요? 젓가락을 들고 계세요. 젓가락을 몇 개씩 들고 계신가요? 아버지는 젓가락을 다섯 개, 어머니는 젓가락을 여섯 개 들고 계세요. 젓가락 다섯 개를 하나도 남김없이 둘씩 짝지을 수 있나요? 짝지을 수 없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젓가락 다섯 개를 둘씩 짝을 지어보면 짝을 지을 수 없는 젓가락이 하나 생기기 때문이에요.
젓가락 여섯 개를 둘씩 짝지을 수 있나요? 짝을 지을 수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젓가락 여섯 개를 둘씩 짝을 지어보면 모두 짝이 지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럼 일부터 십까지의 수 중에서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알아봅시다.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말해보세요. 이, 사, 육, 팔, 십. 이, 사, 육, 팔, 십이에요. 둘씩 짝을 지을 수 없는 수를 말해볼까요? 일, 삼, 오, 칠, 구. 일, 삼, 오, 칠, 구입니다. 이번엔 교과서 이십구 쪽을 펴보세요. 이, 사, 육, 팔, 십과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짝수라고 합니다.
짝수, 짝수. 일, 삼, 오, 칠, 구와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없는 수를 홀수라고 합니다. 홀수, 홀수. 짝수와 홀수를 이용하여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까요? 친구들이 바둑돌을 이용해 짝수, 홀수 놀이를 하려고 해요. 어떤 놀이인지 알아봅시다. 먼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해요. 이긴 사람이 먼저 바둑돌을 손 안에 몇 개 감추고 친구에게 짝수인지 홀수인지 물어봐요. 친구가 맞히면 일 점을 획득해요. 역할을 번갈아 가면서 몇 번 한 뒤에 점수를 많이 얻는 사람이 이겨요. 준쌤과 함께 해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바둑돌을 감춰볼게요. 짝수일까요? 홀수일까요? 짠! 하나, 둘, 셋. 홀수입니다. 다들 맞췄나요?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엔 무엇일까요? 짝수? 홀수?
짠! 한 개, 두 개. 짝수입니다. 잘했어요, 여러분. 친구들이나 부모님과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십일은 짝수인가요? 홀수인가요? 구슬을 둘씩 짝을 지어보면 짝을 지을 수 없는 구슬이 하나 생기므로 홀수입니다. 십이는 짝수인가요? 홀수인가요? 맞아요. 구슬을 둘씩 모두 짝을 지을 수 있으므로 짝수입니다. 십일부터 이십까지의 수 중에서 짝수는 빨간색으로 이어보세요. 십일부터 이십까지의 수 중에서 홀수는 파란색으로 이어볼까요? 잘했어요. 어떤 규칙으로 이어지나요? 맞아요. 둘씩 띄어세기 규칙이 보여요. 정말 대단해요. 오늘은 짝수와 홀수에 대해 알아봤어요. 수학 익힘책 십팔 쪽과 십구 쪽을 풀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주문 외우기 준비. 야! 난 할 수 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